오, 뭐야. 아, 와.
깜짝 놀랐어요 또.
아, 같이 읽어볼까요?
잘하고 있어.
하나, 둘, 셋. 잘하고, 있어, 우리 어.
잘하고 있어. 포레. 우리 포레. 아.
저희도 해드릴까요? 잘하고 있어 우리 숲별.
어.
어.
시작. 잘하고 있어 우리 숲별. 이야.
아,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아니 마지막 콘서트라고 이렇게 이벤트를.
와.
어, 근데 진짜 생, 생각지도 못했어요. 이런.
그렇죠.
와.
아, 이벤 아니 공연하는데 정말 집중했지 사실 이런 이벤트나 이런 것들 아예 아 그래도 마지막 공연이니까 뭔가 있겠지라는 생각조차 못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이게 바쁘게 지나갔고.
왜 웃으시죠? 그런 생각을 그래도 <laughs> 네.
아, 그게 정말 근 오 개월이죠. 유월 십이일부터 수원에서 시작해서 오늘 십칠 일인가요?
네.
오늘 십칠 일까지 약 거의 오 개월, 육, 칠, 팔, 구, 십, 예, 오 개월 정도의 그 기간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콘서트를 기다려주시고 계속 또 예매해주시고 보러 와주시고 그리고 안전수칙도 잘 지켜주셔서 정말 큰 문제 없이 잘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십칠, 네, 맞아요.
사실 지금 이런 콘서트, 이런 시국에 콘서트가 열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굉장한 일인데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와주셔서 정말 잘 보고 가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오늘은 저희가 드린 것보다 더 많이 받아가는 날이어서 계속 감사하다라는 말이 정말 진심인데도 계속 그 말밖에 머리에 안 되뇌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저희 포레스텔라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변 분들이나 아니면 본인 스스로에게 아, 나 포레스텔라 콘서트 다녀온 사람이야, 나 포레스텔라 알고 있어 라는 게 자부심을 느낄 정도로 굉장히 어, 바르고 좋은 음악 만드는 그런 포레스텔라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아, 뭔가 말하기가 쉽지 않네요. 얘기하다가 또 울 것 같아요. 어, <laughs> 눈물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을 음, <clears throat> 문득 아까 올라갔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저희 첫 콘서트 때 어, 그때도 앵콜 무대를 하러 이제 딱 나왔을 때 저희 그 타이틀곡 You Are My Star를 여러분들께서 이제 떼창으로 불러주셨었어요. 그때는 어, 약간 뭐 누가 리드하고 뭐 약간 이런 게 안 되고 서로 약간 막 다르게 부르는 서로 안 맞는 부분들도 있었고 타이밍도 안 맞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랬지만 굉장히 큰 감동이고 처음 받아보는 그런 큰 선물이었었거든요. 근데 오늘 어 이제는 다들 약속이라 한, 미리 연습하신 것처럼 뭐 아까 손을 이렇게 흔드시거나 박수 하시거나 만약에 지금 코로나 상황이 아니었다면 무언가 노래나 이런 것들을 또 준비하셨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면서 굉장히 많은 감정들이 오고 갔고, 아, 어, 뭔가 좀 하나의 마침표를 찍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어, 어쨌든 <laughs> 아, 처음부터 어, 지금 삼 집 투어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그리고 어, 뒤늦게서라도 저희를 알아봐 주시고 이렇게 공연장을 찾아주신 분들, 그리고 주변에 지금 계신 많은 분들 혹은 오지 못하신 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음, 오늘 더 포레스텔라 콘서트 어, 잘 마무리하고, 그리고 오늘 답을 내려야 되잖아요. 어, 이 답을 잘 찾고 정해서 보다 더 나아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음악으로 더 큰 힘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지막 인사하기가 너무 아쉽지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네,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저희 답은 언제 말해요? 타이밍을 잃었네요.
네.
타이밍을 잃었어요. 답을 말할 타이밍을 잃었어요.
답을 말... 아, 그러면 어, 뭐 우림씨까지 하고서 답을 한번 내려볼까요? 아니면 지금 얘기할까요?
저희끼리 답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좋아요. 그러면 어, 저부터 그럼 얘기해볼까요?
어, 아니요. 그러면 일단 말씀드리고, 예, 알겠습니다.
그래요. 이런 분위기가 또 있을 때 얘기를 해야죠.
예, 예, 좀 분위기를 바꿔보고 싶었어요. 어.
Drop tears.
그리고 예, 그 참, 예, 저는 뭐 말 많이 안 하고 싶습니다. 예. 씩씩하게 끝내고 싶기 때문에. 음. 어, 이렇게 항상 너무 많이 받기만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스럽고 또 너무 감사하고, 어, 그리고 우리 이제 투어 끝났으니까 조금 쉴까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렇게 또 못 쉬게, 어, 잘하고 있어 라고 하지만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쉬지 않고 가야 돼 라는 그런 느낌으로도 보고 있어요. 사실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너무 사랑과 관심 많이 주시니까 저희가 정말 쉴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조금이라도 어제보다 나은 오늘 그리고 내일의 퀄리티, 그리고 보시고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는 그, 예, 뭐 그걸로 또 저희는 저희가 저희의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어, 내일도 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저희는 이 숫별님들 그리고 대주주님들을 위해서 달려야 됩니다. 어, 그리고 아, 이 열네 번의 공연 정말 쉽지 않은 공연이었는데 뭔가 무대 주인공 저희인 것 같지만 너무나 많은 스태프분들 정말 한 백 분 정도 계시는 것 같아요. 어, 그분들의 공연 전날 세팅하고 공연하고 이틀 하고 저희가, 저희는 집에 가지만 또 밤새서 철수하시고 그리고 공연 내내 카메라 찍으시고 조명하시면서 어, 저희 멘트 길어질 때마다 얼마나 속이 상하시겠어요. 빨리 퇴근하셔야 되는데 정말 죄송한 마음도 많이 들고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어, 매번 저희만 박수 받는데 어, 스태프분들 위해서 큰 박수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너무 많으신 스태프분들이 계셔서 어, 저희가 인사는 하지만 사실 그분이 어떤 그 어, 네, 어떤 파트인지 또 알 수도 없고 마스크까지 끼고 계셔서 사실 분간이 어렵습니다.
파트가 있는지.
근데 뭐 나중에 길을 가다가 혹은 다른 방송국에서 만난다거나 공연장에서 만났을 때 꼭 아는 척 해주시면 어, 저희 계속 그 저희도 환한 얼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꼭 아는 척 해주시고, 그리고 어, 저희 숯별 분들도 뭐 카페나 뭐 길에서 만났을 때 아는 척 해도 되나? 안 되나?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 반갑다고 인사해 주시고 또 사진도 찍고 그런 좋은 아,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하... 저는 언제쯤 눈물을 한번 흘려볼까요? 네. 여러분, 제가 정말 뭐 감사한 마음이 없어서 눈물이 안 흘리는 게 아니라 너무 행복할 때 나는 눈물이 잘 안 나네요. 제 눈물을 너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많아요. 네. 하지만 네, 눈물이 다가 아니고 저는 이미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고 정말 슬플 때 우는 <laughs> 스타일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어쨌든 아, 오늘 이렇게 예쁘게 등도 들어주시고 이벤트도 해주셨는데 방금 이제 제가 챔피언스를 부르면서 여러분들이 그 불빛을 이렇게 흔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흔들어 주시니까 사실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포레스텔라 화이팅! 이겨라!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우리 뒤에 응원단이 이만큼이 있고 우린 지금 어디든 갈 수 있는 상태구나, 그런 마음이 드는. 그래서 저희가 국내 어디든 세계 어디든 다녀도 이 응원단만 있으면 우리는 못 해낼 게 없다, 이런 생각이 크게 와닿았습니다. 정말 저희 여러분이란 이 숯별님들이 뒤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늘 자신감 있게 멋있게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까 형원이도 얘기했지만 저희 네 명은 정말 노래만 부르고 가면 되잖아요. 그 감사한 분들, 지금 오늘 정말 십사 회 동안 계속 감사했던 그분들을 한번 이름을 불러드리면서 해도 괜찮을지.
좋아요.
오늘 정말 마지막 콘서트니까 예, 먼저 저희 이 뼈대와 그리고 살과 모든 걸 다 붙여주시는 밴드분들을 한 분 한 분씩 소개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일 오른쪽부터, 아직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왼쪽부터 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좀 이렇게 신나게 좀 이렇게 소개를 해도 될까요?
네! 좋아요.
퍼커션의 정명철!
건반의 신가희, 그리고 저희 많은 곡들을 편곡해주시고 너무너무 잘생기신 우리 피아니스트 박민우.
안 막내요.
그쪽은 그 두훈이 형이 그쪽 소개시켜주세요.
네, 아 오늘 제가 아까 하다 올라볼 때 할 때 살짝 틀렸는데 다시 한번 제대로 말씀드릴게요. 아, 오늘 굉장히 아주 현란한 드럼 연주를 들려주신 드럼의 임영훈!
사실 우리의 정답들이에요. 정답이 정말 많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번 꼬아볼게요. 또 어, 함 선생님 옆에서 정말 멋지게 또 기타 연주를 아주 기깔나게 해주신 기타 김영진! 우림 씨도 소개해볼래요? 아, 우림 씨는 제일 마지막에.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멋진 기록지를 자랑하는, 그리고 비티에스의 밴드 마스터죠. 베이스의 김기훈!
아미 소리 질러.
그리고 저기 뒤에서 프로트를 담당을 해주시는 저희 예, 일 집부터 아, 기욱이 형도 마찬가지고요.
일찍.
저희 대희 형도 마찬가지고 일 집을 맡아주셨던 어, 프로트를 담당 이대희!
그리고 대한민국의 살아있는 전설, 살아있는 전설 기타리스트 함준호! 전설의 예. 한마디 해주십시오.
음, 오늘이 마지막 공연이잖아요. 음, 우리 포레 친구들 처음 그 팬텀 싱어에서 수상을 하고, 그리고 그 어느 공연장에서 인사를 하러 왔던 그 친구들, 친구들의 모습이 생각이 정말 많이 나요. 눈빛이 초롱초롱 해가지고 그거를 얼띠다 그러잖아요. 얼띤 모습으로 와서, 그리고선 음반을 만들고 그리고 한 사 년의 시간 동안 저희 밴드 멤버들 함께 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포레의 처음 모습을 기억하고 계신 분들 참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포레 친구들이 성장해 나가는 그 과정에서 같이 합류하게 된 또 많은 팬분들이 계시고요. 처음 공연장에서는 남성분들을 볼 수가 없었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커플 단위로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그만큼 많은 사랑을 받게 된 포레 친구들 보면서 참 많이 성장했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성장해 나가면 성장통이라는 게 있게 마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포레스텔라의 공연이 오늘로써 총 십사 회 공연을 끝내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으면서 포레스텔라가 더 커나갈 거라고 믿고요. 이제는 업그레이드된 그런 아름다운 음악을 하는 포레스텔라, 그리고 숯별 여러분들을 더 사랑하게 하는, 그 여러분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포레스텔라가 되길 바라면서요. 저희 함께하는 사 년, 삼 년, 사 년의 시간 동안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제, 어, 전반적으로 약간의 휴지기를 갖고 어떻게 커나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들 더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언제 어디서든 이 친구들 만나면 아낌없는 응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포레스텔라 밴드, 함춘호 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정말 마지막 콘서트니까 여러분 조금만 더 감사 인사를 더 드려도 될까요? 예. 이 모든 무대와 아름다운 이 유람선과 모든 것들을 만들어주신 제작 그리고 무대 감독을 맡아주신 컬처 몬스터와 그리고 이지영 감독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컬처 몬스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조물의 프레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대, 좋은 무대라는 회사인데요.
네. 네, 컴퍼니 이름이 프레임, 그리고 좋은 무대.
맞아요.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 그리고 조명에, 조명에도 컬처 몬스터 우리 감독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제이알 라이트 조명 회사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음향의 스타 네트웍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사중창에서는 최고의 사운드, 아니 모든 음악이겠지만 저희가 겪어본 사운드 중에 가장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저희 네 명이 다 달라서 정말 맞추기 힘드셨을 텐데 매 공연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악기의 피티에스, 그리고 영상 김미디어였습니다. 너무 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뻐요, 진짜.
아,
그리고
네.
영상도 어, 지인들이 무슨 음악 방송 보는 줄 알았다고.
그죠?
맞아요.
음, 그러니까.
네.
아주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중계의 한울 미디어. 네, 감사드립니다.
와, 아니 이번 중계가 진짜 너무너무 좋았다고.
맞아요.
아니 저희 뭐 할 때마다
저희가
화면이 저희는 못
클로즈업을
오늘 너무 잘
보는데 막 화면이 비틀어진다고요?
네, 막 쫙쫙쫙 거의 뭐 뮤직뱅크 수준으로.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브이제이의 프리즘. 네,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하, 저희와 시작을 함께 해주셨고 어, 저희를 지금 이렇게까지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 정말 많은 지원과 사랑과 어, 도움을 주신 우리 소중한 아트앤아티스트 회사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분들이 안 계셨다면 어, 저희는 이분들이 끊임없이 저희를 아껴주시지 않았다면 저희는 일집 내고 그 이후 활동 못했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하지만 저희를 끝까지 믿고 어, 힘을 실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의 이런 행복한 무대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뭐 완전 뭐 더 이상 안 봐! 이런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어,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좋은 인연을 계속해서 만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하, 음, 정말 다시 한 번만 인사드릴게요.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에게 마음속에 영순이죠. 우리 수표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정말 이제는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십사 회 동안 어, 이렇게 이렇게 많은 사랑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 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어, 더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는 포레스텔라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 오늘 콘서트의 마지막 곡은 저희의 첫 시작을 열었던 또 다른 삶에서 In un'altra vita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다음에 부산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사드릴까요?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지금까지 네. 지금까지 저희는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
포레 스텔라였습니다.
포레스텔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